어제 먹은 야식을 없던 일로 만드는 방법. 이 시기를 놓쳐버린다면 살이 쪄버리게 되는 겁니다. 골든타임을 사수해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교육업계 1위 이투스에서 국내 최초로 저탄고지와 키토제닉에 대해서 강의를 하고 있는 김윤겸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혹시 어제 야식 드셨나요? 아, 치킨 드셨다고요? 저는 저탄고지 식단을 유지하고 있지만 어제는 너무 배가 고파서 그만 11시에 야식을 먹고 바로 자버렸습니다. 심지어 라면을 먹어버렸네요. 딱 봐도 얼굴이 좀 부어있죠. 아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는 어제 저처럼 매일같이 습관적으로 야식을 드시는 분이 꽤 있을 것 같은데요. 사실 다이어트를 하면서 야식을 참는 것만큼 힘든 것도 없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매번 소식해야 된다, 탄수화물 줄여야 된다 말하지만 저도 저녁을 적게 먹은 날 밤에는 꼭 야식이 생각나니까요. 사실 야식은 안 먹는 게 제일 좋지만 그래도 어쩌겠습니까? <laughs> 우리도 사람인데 가끔은 먹을 수밖에 없죠. 그렇다고 그거 야식 좀 못 참았다고 바로 살이 쪄버리면 그것만큼 억울한 일도 없겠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어제 먹은 야식을 없던 일로 만드는 방법. 제가 여러분께 야식 지우개를 선물해 드릴게요. 유튜브에 급찐급빠 영상들이 많은데 제대로 된 정보가 별로 없더라고요. 오늘 제가 이 영상 하나로 급찐급빠 야식 지우개 확실하게 정리해 드릴 테니까 꼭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먼저 야식을 먹으면 여러분 몸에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부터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제가 자주 사용하는 비유입니다. 바로 교통체증인데요. 여러분이 방금 먹은 저녁이 아직 소화도 안 됐는데 야식을 또 먹는 건 마치 꽉 막힌 고속도로에 차가 5,000대씩 더 들어오는 것과 같습니다. 앞차도 아직 다 못 나갔는데 뒤에서 차가 더 밀려 들어오면 당연히 차가 막히겠죠. 그래도 고속도로는 시간이 지나면 언젠가는 뒷차까지 모두 빠져나갈 수 있지만 아쉽게도 우리 몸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우리 몸은 꽉 막힌 고속도로 맨 뒤에 멈춰있는 뒷차들을 글리코겐이라는 영양소로 바꿔서 임시 보관소로 옮겨버리거든요. 줄 서 있는 자동차를 대신 옮겨주면 좋은 거 아니냐고요? 안타깝게도 그렇지가 않습니다. 우리 몸은 자동차를 임시 보관소에 오래 보관해두지 않거든요. 우리 몸은 시간이 지나면 이 임시 보관소의 자동차를 구석진 차고지로 옮겨버립니다. 차고지는 또 뭐냐고요? <laughs> 차고지는 우리 몸의 지방세포를 말합니다. 이 말은 곧 살이 찌는 거겠죠. 이해를 돕기 위해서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꽉 막힌 고속도로의 차들은 방금 먹은 저녁밥입니다. 뒤이어 밀려 들어오는 차들은 야식이죠. 앞에 차가 꽉 차서 지나가지 못한, 즉 소화되지 못한 차들은 글리코겐으로 전환되어서 근육이라는 임시보관소로 잠시 옮겨집니다. 이 차들이 글리코겐일 때라도 에너지로 소비가 될 수 있다면 살이 찌지 않지만 이 시기를 놓쳐버린다면 곧바로 구석진 차고지, 즉 지방세포로 옮겨져서 살이 쪄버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핵심은 어제 먹은 야식을 임시보관소에서 구석진 차고지로 옮겨지기 전에, 즉 야식이 글리코겐에서 체지방이 되기 직전에 골든타임을 사수해야 되는 것이죠. 자, 그럼 지금부터 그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골든타임을 사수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다음날 아침을 거르는 것입니다. 어른들이 아침밥은 꼭 먹어야 한댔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경우에 따라서 아침밥이 중요하긴 하지만 전날 야식을 먹었다면 아침밥은 독입니다. 절대로 드시면 안 됩니다. 아까 야식은 곧 꽉 막힌 고속도로에 자동차가 더 밀려 들어오는 것과도 같다고 했죠. 이런 상황에서 교통체증이 해소되려면 앞차가 다 지나갈 때까지 기다리는 수밖에 없습니다. 즉, 어제 먹은 야식이 다 소화되고 소비될 때까지 음식을 먹지 않아야 되는 거죠. 삼시세끼를 다 챙겨 먹어야 된다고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말씀드리자면 굳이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모든 동물은 몸에 필요한 만큼의 에너지를 섭취하도록 생체 시스템이 자동적으로 발전해왔습니다. 즉, 에너지가 부족하면 배고픔이라는 신호를 보내 자연스럽게 음식을 먹게 만들죠. 이 말을 반대로 하면 배고프지 않다면 음식을 먹을 필요가 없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혹시 다큐멘터리에서 방금 식사를 마친 사자의 모습을 본 적이 있으신가요? 방금 사냥을 끝낸 사자는 눈앞에 아무리 사슴이 많이 돌아다녀도 절대로 사냥을 하지 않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사자는 배가 고프지 않아서 사냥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제 야식을 먹어서 몸에 에너지가 필요하지 않다면 굳이 아침을 먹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럼 점심은 어떻게 하냐고요? 만약 점심까지도 속이 더부룩하거나 배가 고프지 않다면 점심까지 거르셔도 좋습니다. 점심도 거르는 건 너무하지 않냐고요? 건강에 안 좋지 않냐고요? 그렇다면 사냥을 마친 사자를 떠올려 보세요. 인간은 소식에는 강하지만 과식에는 속절없이 무너지는 동물입니다. 만약 점심쯤 되니까 속이 편하고 배가 고프다면 식사를 하셔도 좋습니다. 단 이때는 저탄고지나 키토제닉 식단은 금물입니다. 만약 이때 기름진 고지방 식품을 드신다면 살이 찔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그 이유를 설명해 드릴게요. 지난 영상에서 탄수화물을 먹으면 인슐린 수치가 매우 높아진다고 했었죠. 그리고 인슐린 수치가 높아지면 지방 분해가 억제되는, 즉 지방세포의 잠금 상태가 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야식은 대부분 탄수화물입니다. 가장 많이 먹는 라면은 당연히 탄수화물이고요. 치킨의 튀김옷도 탄수화물이죠. 그래서 야식을 먹으면 인슐린 수치도 함께 높아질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여러분 저번에 지방은 소화되면 지방세포에 일단 저장부터 된다고 했던 거 기억하시나요? 저탄수화물 식사로 인슐린 수치가 낮은 경우에는 지방을 먹어도 살이 쭉쭉 빠지지만 반대 경우에는 큰 문제가 됩니다. 인슐린 수치가 높아져서 지방세포가 잠금 상태인 경우에는 일단 저장된 지방이 에너지로 소비되지 못하고 지방세포에 갇혀버리기 때문입니다. 즉 살이 찌는 것이죠. 따라서 인슐린 수치가 높은 야식 먹은 다음날 점심에는 탄수화물과 지방 섭취는 자제하는 게 좋습니다.
그럼 남은 것은 결국 단백질뿐이네요. 여러분은 이때 닭가슴살과 채소, 샐러드를 드시면 됩니다. 저탄고지 키토제닉에서 웬 무지방 닭가슴살이냐는 질문이 있을 수 있겠는데요. 맞습니다. 키토인들은 보통 닭가슴살을 먹지 않죠. 지방이 없으니까요. 하지만 이 상황에서는 예외입니다. 전날 야식을 먹었다면 다음날 점심은 꼭 탄수화물과 지방을 피해주세요. 대신 단백질과 채소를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여기까지는 야식 먹은 다음날에 대처하는 식단 조절에 대한 방법이었습니다. 과연 이걸로 충분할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임시보관소에 있는 차를 다시 고속도로로 내보내야 됩니다. 우리 몸에 비유하자면 글리코겐으로 저장된 야식을 에너지로 소비해버려야 되는 것이죠. 우리 몸은 낮은 강도로 오래 움직일 때는 체지방을 주로 사용하지만 순간적으로 강한 힘을 낼 때는 글리코겐을 사용합니다. 따라서 야식 먹은 다음날 글리코겐을 비우고 싶다면 꼭 웨이트 트레이닝, 근력 운동을 하시기 바랍니다. 특히나 글리코겐 사용량이 가장 많은 하체 운동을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실제로 저도 야식 먹은 다음 날은 꼭 하체 운동으로 글리코겐을 고갈시키고 있습니다. 그럼 언제 다시 저탄고지나 키토제닉 식단으로 돌아오면 될까요? 운동까지 마쳤다면 이제는 다시 지방을 드셔도 좋습니다. 인슐린 수치도 충분히 떨어졌고 근육에 저장된 글리코겐도 어느 정도 고갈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때부터는 저탄고지 식단으로 다시 돌아오시면 다시 지방 연소 모드, 즉 ketosis 상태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어제 먹은 야식을 없던 일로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내용이 조금 복잡해서 제가 간단하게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1번, 야식 먹고 다음날 아침은 무조건 거른다. 2번, 점심에도 더부룩하면 점심도 거른다. 배고프다면 닭가슴살과 채소만 먹는다. 3번, 근력 운동으로 글리코겐을 고갈시킨다. 4번, 다시 배가 고프다면 이때부터는 저탄고지 식단으로 돌아온다. 자, 이 방법만 기억하시면 여러분은 야식을 정말로 없던 일이 될 수 있도록 만들 수 있으니까 이번 영상 꼭 여러 번 보시면서 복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저는 여러분이 <laughs> 야식을 다시 드시지 않길 바라면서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